이제 김무열 배우가 보니까 감독 차림새가 아무리 캐주얼하게 입고 오더라도 그렇게는 안 다니잖아.
네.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어, 감독님 어디 갔다 오셨어요? 라고 했고, 저는 마라톤 대회 나갔고, 그래서 이제 메달을 이렇게 걸고 있었어요.
아, 네. 완주 메달을, 와.
완주 메달인데 그
안녕하세요. 런약사입니다. 오늘은 런터뷰 제이 탄 장유정 감독님을 만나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직한 후보, 브라더, 그리고 공유 주인공의 김종욱 찾기, 그날들, 형제는 용감했다 의 뮤지컬 연출가이자 극작가이자 영화 감독이 제 동네 친한 언니거든요. 근데 꾸준히 달리기를 하고 있으셔서 오늘 재밌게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동네 언니인데 유명하신 분이라서 감독님이시니까 워낙 말씀도 잘하시고 좀 더 잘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긴장되네요.
나는 응.
언니, 좋은 냄새가 나네.
<laughs> 응, 응.
<laughs> 천천히 해요. 응.
잠깐만.
언니, 그래서 달리기는 언제부터 했- 하기 시작했어요?
네. 달리기 자체는 이십 대 때부터 시작했는데, 예.
이십 대 때부터? 언니 빨리 시작했네.
근데 뭐 계속 뛰진 않고, 어, 예전에 이제 중랑천 앞에 살았는데, 중랑천.
응. 중량도.
응.
어.
근데 달을 보면서 중랑천을 뛰고, 다시 달을 등지고 오면서 이제 다시 뛰었죠.
응.
예. 처음에는 뛰려고 한 건 아니었고, 걸으려고 갔어요. 엄청, 엄청 속상한 일이 있어가지고, 그 당시에.
음.
뭔지도 기억이 안 나.
아.
그래서 달을 보면서 그 속상한 일에 대해서 원망을 막 했어. 그리고 나서 돌아오면서 용서와 화해와 이거 혼자 사는 거야.
어.
근데 어느 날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달려지더라고. 그래서 그 뒤로부터 달리기 시작했어.
아.
어쩌면 나의 달리기의 시작은 분노와 상처에서 시작한 걸 수도 있어요.
와. 분노와 상처에서.
어, 그래서 돌아오면서 아, 참아야 돼, 견뎌야 돼, 내가 뭐라고, 어, 이런 건 다 어린 시절 잘 모르니까 세금일 뿐이야 하면서 이렇게 나를 달래고, 근데 이렇게 그 뒤로부터 좀 감정을 정리하고 싶을 때 달리기를 하면 몸도 마음도 좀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음. 아니, 언니는 달리기를 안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지난주에 그 긍정 마라톤 했다고 하니까, 신청했다 그러니까 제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아, 언니 계속 하고 있었네, 달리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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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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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는데 그렇게 달리기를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있어요?
즐거움. 어, 즐거워요.
즐거움.
물론 달리기 하러 가기 전에는 아, 이거 진짜 내가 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하는데, 요즘 저의 제 인생의 가장 즐거운 루틴은 어, 한강을 뛰고, 그리고 이제, 어, 이제 땅콩 반인 여의도의 이 샛강을 지나서 그쪽에 그 황토길 같이 길이 신발을 벗고 걸을 수 있는 길이 아주 잘 돼 있어요.
한강을 뛰고. 응, 응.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샛강길.
어, 그래서 이제 거기서 신발을 벗고 어싱을 하면서 음악을 바꿔서 굉장히 어, 우리 뛰어?
응.
뛰어요?
뛸까?
어, 좋아.
<laughs> 살짝 뛸까요?
어, 좋아요. 색강을 이제 걸으면서 어, 음악도 좀 더 더 잔잔한 것도 듣고, 그리고 이제 아이에프씨 몰에 가서 영풍문고가 있어요.
음. 네.
영풍문고에서 제가 좋아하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사면 집에서 절대 안 읽을 것 같은 그런 책이 있어. 그래서 거기서 하루에 한 챕터씩 읽고, 어, 그리고 옆에 있는 와인샵에 가서 와인을 사고 한 병씩.
어, 읽고. 어,
그게 제 어, 루틴인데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루, 재밌다.
어, 많이 하면 세 번, 적게 하면 두 번 정도 하는데 그게 제 삶을 굉장히 윤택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아, 아, 좋다.
음.
아니, 그 무라카미 하루키 책 쓴 이제 하루키 작가도 보면 달리기, 어, 그래서 달리기가 이제 작품 활동에 큰 영향을 미치고 이제 건강한 작품 활동에 건강을 미치잖아요.
술이 되시면서 어, 달리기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수필이 있어요. 저도 그거 엄청 봤어요. 예. 예. 예.
그 언니의 작품 활동에도 달리기가 영향을 주나요?
어, 달리기를 하는 장면이 막 나오고 그러지는 않지만 어찌됐건 뭔가 내가 이불을 볼을 아침에 자고 나면 침대를 개 놓잖아요. 깨끗하게 이부자리 정리해 놓은 것처럼 달리기를 하고 나면 하루의 시작이 굉장히 반듯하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그쵸? 음.
가끔은 달리기만 해요.
음.
<laughs> 하루 종일 생산적이란 건 뭐 달리기밖에 안 할 때도 있긴 한데 그래도 어, 뭔가 글 쓸 때도 아, 그래 오늘 하나는 뭐 했어 라는 만족도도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이제 연출도 겸하고 있으니까 막상 이제 연출을 하거나 촬영을 들어가면 신경 쓸 일이 많아서 여유가 안 생겨서 잘 못 달리거든요.
달리기를. 네. 그렇겠죠.
예.
네.
근데 미리 이렇게 프리단기 때 마라톤 대회도 나가고 체력도 좀 올려놓으면 여러 면으로 굉장히 저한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달리기 신청하려면 한두 달 전에 십 킬로미터 신청하신 거잖아요.
어, 한 삼 주 전에 했어요.
삼 주 전에.
네.
그 신청할 그 순간에 어떤 마음으로 신청하셨나요?
아, 일단 일 년에 한두 번은 뛰어야 되는데 칠월이 되면은 더워지니까 <laughs> 해야겠구나. 그리고, 어, 저는 보통 여의도를 뛰니까 여의도에서 시작하는 걸 보통 뛰는데 그런 게 많지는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뭐 무슨 <laughs> 대단한 이유가 있다기보다 아, 해야겠구나. 뭐 그런 거죠.
아, 그럼 다음 주 대회 목표 있나요?
어, 없습니다. 그냥 안 걷기만 해도 다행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냥 걷지만 않고 끝까지 뛴다.
완주하자.
<laughs> 완주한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스스로 언니 손으로 이렇게 <laughs> 등록해가지고 마라톤 대회를 신청했다는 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막 스스로 나도 뿌듯하기도 하고 맨날 달리기 얘기만 하니까 언니 만나면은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뿌듯해? <laughs> 어, 예. 아이고, 우리 정보라 약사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거는 덤이네. 어, 어, 나의 건강도 증진되고, 어, 할 일도 한 것 같고, 나의 가장 좋은 베스트 프렌드가 기분도 좋아진다니까.
아, 이렇게 <laughs> 언니 너무 재밌다. 근데 나 언니랑 이러고 있는 게 아, 너무 좋다.
어, 나도.
감독님, 달리기에 대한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만 말해주세요.
예. 어, 제가 어, 정직한 후보 원 찍기 직전이었었어요.
정직한 후보, 뭐, 그 몇 년도죠?
예, 원 찍기. 그게 아마 이천십구 년, 예, 예, 이천이십 년 초였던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
아, 십구 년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 초였는데, 이제 당시에, 어, 제가 이제 불화도 찍고 체력이 많이 약해져서 달리기를 해서 좀 체력을 증진시킨 후에 촬영을 나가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어, 정말 한 삼 주가 멀다 않고 마라톤 대회를 나가고 있었어요.
음, 네. 음, 네. 와.
근데, 어, 보통 마라톤 대회를 뭐 이르면 한 달, 뭐 좀 짧게는 두 달, 두, 이 주 전에 이렇게 신청을 하잖아요.
음, 그쵸.
근데 신청할 때부터 어떻게 하면 안 나갈까?
네.
<laughs> 얼마나 좋은 핑계가 그럴싸하게 나타날까를 기대하며, 왜냐하면 신청할 때는 호기롭게 신청하고 뭐 신청금도 내고 막 이러는데 <laughs> 막상 등번호 나올 때쯤 되면 이제 마음이 막 무거운 거야.
진짜. 맞아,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일요일 날 아홉 시에 여의도에서 뛰기로 했는데, 저희 이제 라미란 선배님 <coughs> 역할 바로 옆에 보면 보좌관 있어요.
네. 네. 어, 보좌관 있어요.
예.
네.
근데 그 보좌관이, 어, 김무열 배우가 조금 관심이 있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네. 아, 네.
근데 이제 지금보다, 그러니까 영화가 만들어진 것보다 조금 더 역할이 작았어요. 근데, 어, 근데 김무열 배우는 이미 이제 타이틀롤도 하고 주인공 배우인데 조연을 할까 싶어가지고, 하지만 화면 너무 좋으니까.
음, 맞아. 인지도 높으시니까. 네. 네.
근데 이제, 어, 배우가 그날 시간이 좀 안 나가지고 일요일 날 오전 열한 시밖에 스케줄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얼마나 좋은 핑계야. 안 나가면 되잖아.
진,
근데 갑자기, 아, 만약에 안 나갔어.
네.
그리고 나서 이쁘게 잘 감독 다리배로 잘 차려입고 만나러 가면, 그리고 나서 그 캐스팅이 불발되면 좀 무열 씨한테 섭섭할 것 같은 거야.
네.
어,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마라톤 대회를 나갔어요.
그치.
그리고 이제 집에도 못 들어가고 샤워도 못하고 반바지 입고 등번호만 떼고 만나러 갔죠.
네.
<laughs> 근데 이제 김무열 배우가 보니까 감독 차림새가 아무리 캐주얼하게 입고 오더라도 그렇게는 안 다니잖아.
네. 그쵸, 그쵸.
어, 그러니까 어, 감독님 어디 갔다 오셨어요? 라고 했고, 저는 마라톤 대회 나갔고, 그래서 이제 메달을 이렇게 걸고 있었어요.
아, 네. 완주 메달을, 와.
완주 메달인데 그 친구는 대회는 나가본 적이 없으니까 내가 뭐라도 탄 줄 알았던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무열 씨 빨리 만나야 돼서 오늘 기록이 제일 좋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실제로도 그랬고.
와.
어, 근데 김무열 배우가 그날 이제 비행기를 타서 그랬는지도 모르겠지만 별로 그렇게 긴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어, 와.
그리고 한 삼십 분 얘기했나?
네.
어, 근데 그리고 가는 거야.
네.
나는 농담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런데 그런 말도 전혀 못하고, 어, 뭐 스토리 얘기도 별로 얘기 안 했던 것 같아.
음. 와.
그리고 이제 제가 마라톤 한다고 하니까 어, 본인 매니저도 달리기를 아주 잘한다고.
어. 와.
그래서 제가 농담 삼아, 아, 역시 다리에 파이팅이 넘치신다, 뭐 이런 농담하고 이제 간 거야. 그래서 나는 속으로 무열 씨가 안 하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얼마 되지도 않고 전화가 이제 회사 측으로 와서 하겠다고 결정을 난 거죠.
와. 어. 야.
그, 그 뒤로 제가 한 번도 왜 이 작품을 하려고 결정했냐고 묻지 않았어요.
야. 와.
그리고 마치 내가 뭐 대학교 시험 붙고 나서 선생님한테 저 왜 뽑았어요 이런 것 같으니까 약간 짜쳐가지고 안 물어봤는데, 마지막에 이제 촬영 다 끝나고 제작 발표 때 기자들이 물어보시잖아요.
<laughs> 네. 그쵸.
이 작품 왜 하게 되셨냐고.
네.
보통은 이제 시나리오가 재밌다, 뭐 감독님이랑 작업하고 싶었다, 동료들이 좋다 이럴 텐데 <laughs> 김무열 배우가 아니 첫날 만났는데 감독이 마라톤 대회를 나갔다 왔는데 메달을 따오고, 와, 나는 아침에 강아지 산책한 것밖에 없는데 저 사람하고 하면 뭐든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야.
음. 네. 네. 와. 어. 야.
그래서 제가 야, 두 다리로 캐스팅을 했구나.
와.
<laughs> 어, 예, 그래서 그 뒤로도 무열 배우하고는 제가 조금 오래, 오래 뛰었다 이럴 때는 카톡을 주고받아요.
진짜 너무 재밌는 얘기다. 와. 야.
나 오늘 몇 킬로 뛰었다고.
야. 아, 진짜요?
예.
무열 배우님도 달리기를 하세요?
달리기 엄청 잘해요.
아, 그래요?
예, 무열 배우는 그 중거리 선수를 초, 중학교 때까지 했대요.
와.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때 정직한 원 할 때, 어, 배우들하고 스태프들하고 좀 재밌는 에피소드, 이벤트 하고 싶어가지고 달리기 대회를 하게 된 거예요.
와. 네. 네. 와.
근데 저희 촬영 감독님이 시작은 촬영 감독님이었어요.
야. 네.
본인은 깽깽이로 보통 다른 사람들이 백 미터 뛸 때 깽깽이로 오십 미터를 뛰어서 이긴다는 거예요.
네.
그 자기 진짜 이겼다는 거예요.
진짜요?
그래서 야, 그게 진심이냐 이러면서 이제 얘기가 커지게 된 거야.
와.
그래서 진짜로 그 당시에 이제 투자사가 백만 원을 내고 제작사가 백만 원을 내서 이백만 원 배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야.
그리고 한 팀당, 예를 들면 연출팀이 한 명, 배우팀이 한 명, 뭐 촬영팀이 한 명, 이렇게 해서 달리기를 했고, 남자랑 여자랑 같을 수는 없으니까 여자들이 칠십오 미터인가 팔십 미터를 뛰고 남자들이 백 미터, 그리고 무열이 같이 선수급인 애들은 백십 미터인가 이렇게 뛰었어요.
네. 와. 네. 와. 네. 아. 네. 네.
그리고 그 깽깽이는 오십 미터를 뛰었죠.
<laughs>
<laughs> 그리고 달리기를 했어요.
네.
또 깽깽이는 시작하자마자 <laughs> 넘어졌어요.
<laughs>
<laughs> 근데 그때 제가 일 등을 했어요.
와.
그래서 어, 어떻게 그 돈 다 제가 먹어요.
<laughs>
그래서 일, 이, 삼 등이 나누고 일 등이 이제 제가 그걸로 간식차를 쐈는데 커피차 있다가 어, 감독보다 달리기를 잘하는 연출 이렇게 해서 <laughs> 저를 디스하니까 사람들이 엄청 재밌었죠.
와. 야. 야. 야, 너무 재밌다.
네,
야, 달리기가 많은 인연을 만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그 너무 재밌네요. 그 캐스팅이랑.
네.
아, 너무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감독님.
네.
아, 달리기, 달리기에 대한 로망이나 목표 있으세요?
어, 사실은 막 엄청 열심히 잘 뛰어서 뭐 풀마라톤을 하겠다, 내지는 뭐, 어, 트라이애슬론 같은 걸 하겠다, 이런 건 없어요.
음, 음.
근데, 어, 내가 편안하게 느꼈으면 좋겠어요. 달리기 할 때도 아직도 아, 좀 힘든데 아직 runner's high까지 못 찍은 것 같아요.
달리기가, 아,
그러니까 이십 대 때 뛰었거든요.
음,
이십 대 때 한번 달리기를 하는데 비가 미친 듯이 쏟아지는 거예요. 이미 시작했는데 한 사 킬로미터 달리고 이제 오 킬로미터째 돌아오는데, 근데 그게 너무 시원해서 십 킬로미터를 더 뛰고, 그러니까 돌아올 때 십 킬로미터 뛰었으니까 이십 킬로미터 뛴 거죠.
네, 네, 네.
근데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달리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런 순간을 한번 다시 만끽고 싶다.
느끼고 싶다.
네. 그 정도가 제 소박한 꿈이에요.
아, 어떤 느낌인지 너무 알 것 같은데, 그거는 저랑 거의 적어도 주 오 회 정도는 뛰어요.
네. <laughs> 새벽 다섯 시에 뛰잖아요. <laughs>
<laughs> 제가 언니가 부르면 나오겠습니다.
아, 네.
언니 촬영 전에 저랑 일요일 낮에, 낮에도 너무 좋다, 언니.
네, 좋아요.
한 번씩 달려서 제가 언니의 체력을 <laughs> 다음 작품 때까지 좀 체력을 확확 길러놓겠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자, 우리가 둘 다 살짝 부상이 있으니까 좀 쉬어볼까요?
좀 쉬어볼까요?
예.
아, 달리고 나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쌀국수죠?
네, 맞습니다.
<laughs>
어, 어제 사실 술 좀 먹어가지고. <laughs>
맞아. 술 먹고 달리고 쌀국수 먹으면 완벽한 해장런?
네. 아, 그렇죠. 해장, 해장 러닝 좋습니다.
해장런 좋습니다.
예, 해장 러닝 아주 좋습니다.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네.